두들겨 맞은 거는 딱 한 번 있어요. 아, 두 번 있다. 한 번은 예전에 문방구 가면 오락기 이렇게 조그만한 거 있잖아요. 애들 앉은 키만한 거 100원 넣으면 이제 막 철권 태그, 뭐 철권 3, 동물 철권, 뭐 1945 이런 것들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잖아. 그때 당시에 이제 킹 오브 파이터즈 98을 이제 할 때였거든요. 근데 그때는 진짜 찐따의 극찐따였어요. 이렇게 아래 쳐다보면은 배 때문에 발이 안 보이던 시절. 옆에 이렇게 딱 갔는데 어떤 저보다 나이 많은 형처럼 보이는 사람이 킹 오브 파이터즈 98을 하고 있어요. 근데 초테리를 골라서 하고 있는데 98 했던 사람은 그 얍삽이가 있어요. 파워차! 그 기술을 초테리로 하면은 후 후리야 후 후리야 후 후리야 해가지고 킹 오브 파이터즈는 철권이랑 다르게 가드하면 가드 데미지가 들어오잖아요. 그걸로 후 후리야 후 후리야 후 후리야 해가지고 계속 끝까지 가고 있어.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뭔가 컴퓨터를 굴복시키는 게 아니라 그렇게 가드 데미지로 컴퓨터를 조지고 있었던 거지. 근데 한 번이라도 이 리듬이 있어. 이게 한 번이라도 어긋나는 순간 얘는 두들겨 맞아요. 그러니까 실력은 안 되는데 얍삽이로 끝을 이렇게 가고 있었던 거지. 근데 이 사람이 계속 후 후리야 하고 있다 보니까 내가 옆에 있는 오락기로 괜히 같이 하는 것도 아닌데 그 템포를 나도 같이 따라했어요. 옆에서 그냥 얘를 엿대게 해보려고 한 건 아니야. 근데 그냥 옆에서 따라해보고 싶었어. 나도 옆에서 형이 이러고 있길래 나도 모르는 형인데 옆에서 괜히 나도 1945 오락기로 이러고 있으니까 옆에 있는 형이 약간 나를 약간 좀 째려봤어. 자기가 말린다 이거지. 자기 그 리듬이 있는데 내가 옆에서 똑같이 이러고 있으니까 지도 리듬이 말린 거야. 기술이 한번 안 들어갔어요. 그리고 컴퓨터한테 개 두들겨 맞고 졌어요. 그러니까 얘가 개빡쳐가지고 옆에서 괜히 내가 이러고 있다가 나랑 눈 마주치고 나를 거기서 개 패듯이 팼지.
이 녀석 한 대만 맞아. 안 되겠어. 두 대. 아, 좋았어. 세 대. 네 대. 다섯 대. 미안해. 이렇게 나한테 개기는 녀석들은 오른발, 왼손. 아, 좋았어.
저는 이제 개 맞았죠, 거기서. 그때 이후로 단 한 번도 누군가 게임하고 있을 때 옆에서 망친 적이 없습니다.